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한창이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어찌 보면 이유 있는 상한가다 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자, 일전에 종목 발굴로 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그 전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이 한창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좀 설명을 해드린 이 바가 있죠. 자, 세계 최초 친환경 기술에 그리고 명품 사업을 진행을 한다라는 소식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중 호재죠. 거기다가 어, 흑자 전환에 성공했죠. 일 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팔백억 밖에 되지 않았죠. 팔백억도 안 되는 시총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상을 두 번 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상한가로 밀어 올렸는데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흐름이 좋고 재료 자체가 너무나 강력한 재료이다 보니까 시총이 이제 상쳐봤자 뭐 천억 좀 넘는 이 정도 수준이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지속적으로 어, 상당히 이제 이 세력들이 밀어 올리기 너무나 좋은 어, 지금 재료를 가지고 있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죠. 지금 이 환경 이슈는 아주 심각한 이슈죠. 아주 심각한 이슈인데 이 환경적인 환경을 이, 이 오염시키는 폐플라스틱, 폐비닐, 폐그물 뭐 이런 부분을 예, 이용해서 열분해, 열분해를 해가지고 기름을 만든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한 이 세계 최초로 어, 진행을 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 부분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 이 진도에 회사를 지금 짓고 있죠. 칠월 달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칠월 달이면 아직까지 시간이 좀 남았죠. 자, 그럼 충분히 주가를 지속적으로 계속 밀어 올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재료를 가진 보유한 이 한창인데 이걸 어떠한 세력이 되었든 간에 이 세력들이 가만히 놔두지 않겠죠. 그래서 거래량이 이미 얘는 내가 찜했다, 이제 올라간다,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상쳤고 지속적인 상승이 좀 더 예상이 됩니다. 자, 한번 보시면, 자, 지금 한창이 흘러가는 흐름을 보시면 이제 상을 치고 이게 이 폐플라스틱을 이용한 열분해 유화사업 기대감, 이 소식이 먼저 나오면서 상을 쳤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상을 쳤는데 연속 이상을 쳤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일억 주가 넘게 터졌죠. 사상 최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이 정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것은 그만큼 기대감이 크다라는 거죠. 이 사업에 대해서 그만큼 기대감이 아주 높다. 충분히 기업 가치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라는 스토리가 형성이 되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올렸죠. 십사 퍼센트까지 올렸지만 다시 크게 끌어내리고 계속 올라갈 수 없으니까 방향을 갖다가 이틀 올리고 조정하고 그 다음 올라가겠다. 이렇게 방향을 잡았겠죠. 세력들이. 여기 세력들이 이렇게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이제 세력이라고 하면은 큰 방향을 설정할 만한 큰 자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세력이죠. 누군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올라서고 한번 크게 윗꼬리 달아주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일 동안에 옆으로 계속 횡보를 시켜버리죠. 요렇게만 보면은 이 팔 일 동안의 횡보를 계속 시키면서 아주 올라갈까 내려갈까 이제 다 하고 이제 끝나나 보다 그런 느낌까지 좀 주면서 옆으로 끌고 갔는데 결국 십일선까지, 십일선이 타겟이었죠. 십일선까지 끌고 가서 그 다음에 상으로 밀어올렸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이 스토리가 아주 강력하게 형성이 되죠. 강력하게 형성이 되는데 이상을 치고 몸통 내에서 계속 움직였죠. 이 이상 몸통 내에서 계속 움직였다. 그러면 여기 굴곡이 엄청나게 크게 일어나지만 이걸 버텨내야 됩니다. 충분히 버틸만하죠. 여기서 힘없이 꼬꾸라지면 힘들어지겠지만 지금 여기서 갭으로 띄웠는데 다시 내려서 갭을 메꿀 생각을 하지 않고 거래량이 얼마 없죠. 그리고 올라설 때는 거래가 터지죠. 올라설 때 거래 터지고. 그래서 지금 오늘 오전에도 이제 조금 흔들어 대다가 시작하고 좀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크게 흔들다가 결국은 상으로 밀어 올렸습니다. 아주 강력하죠. 정말로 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거래량이 육천칠백만 주 그랬죠. 총 주식수가 한 육천육백만 주 정도 되는데 여기서 두 바퀴 돌리고 여기 또 한 바퀴 돌았죠. 자, 엄청난 거래량이 일어나면서 밀어 올리고 있죠. 자, 그런데 시가총액이 아직도 천억밖에 안 됩니다. 오늘 상을 쳐가지고 시총이 천억. 외인은 이제 신경 쓸 게 안 되죠. 이게 공매도를 못 치기 때문에. 그리고 총 주식수가 육천육백만 주 정도 되고, 어, 지금 피비알이 이제 삼 점 삼인데 이런 건 지금 볼 필요가 없는 게 이 재료로 올라가는 거죠. 이 고유가 시대 폐플라스틱에서 금맥을 찾는다.
열분해유 원유 대체. 자, 이런 지금 기사가 나왔는데 주가가 이제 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니까 이런 이 부분이 얼마 전에 나왔었죠. 어, 첫 번째 상, 두 번째 상 칠 때 이 소식이 나왔는데 다시 이제 이슈가 되죠. 주가 올라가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크게 올라갔는데 폐플라스틱, 폐합성 수지, 해양 폐기물 등 고분자 폐기물을 열분해를 통해서 액체 연료유로 변환시키는 플랜트를 제조 설치 및 운영하는 사업이죠. 경유의 구십오 퍼센트 가까운 품질을 보이는 정제유는 각종 산업 현장의 중저속 발전기와 중장비 에너지원으로 활용이 된다. 나중에 탄소 배출권 부분에서도 상당한 지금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얘가 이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도 어, 지금 어, 딱 들어왔죠. 폐기물 처리 산업은 경쟁업체 진입이 어렵고 과점 성격이 예, 성격의 산업으로 신규업체 생성이 어려운 산업으로 기존 폐기물 처리 방식인 소각 매립 방식은 처리에 치중하고 있죠. 그래서 화학적 처리 방식 중에서 열분해 처리는 고부가가치인 오일이나 화학 원료 등으로 전환할 수 있, 있기 때문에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방식이다. 이 내용이 너무나도 강력하죠, 이게. 그래서 지금 이거를 개발을 한 이 한창그린홀딩스 사장이 일본에서 엔지니어 생활을 아주 오래 했던 기술이 있는 분이죠. 자, 그런 이 경력을, 이 경험치를 가지고 만들어낸 기술이다. 아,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런 소식이 세계 최초 해양 폐기물의 바지선상 열분해 처리 운용 기술도 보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내용 자체가 상당히 크죠. 그리고 진도의 지금 하루 처리량 팔 톤 규모의 열분해 유화 플랜트 실증 설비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 그래서 이를 통해서 열분해 유화 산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이다. 국내에서 열분해유, 경유, 난방용으로 산업용 연료에만 사용되고 있지만 폐기물 관리법 시행규칙 등 자원순환 분야 법률 등의 개정을 통해서 열분해유가 원유를 대체할 것으로 보이죠. 자, 그러면 이게 상당한 이제 새로운 산업이 되겠죠. 사업이 되죠. 아무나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환경도 살리고 그리고 에너지도 생성한다. 이 내용이 너무나도 거대하죠, 지금. 근데 시총이 이제 겨우 천억입니다. 근데 재무를 보면은 어, 지금 유보율은 거의 뭐 없죠. 어, 그런 상황이지만 일단 일 분기에 영업이익이 사십억, 순이익 이십육억 만들어냈죠. 일 분기에 흑자 전환했습니다. 흑전을 한 상황인데 천억이다. 근데 이런 재료를 가지고 있다. 근데 얘가 또 있죠. 센츄리 이십일 licensing 계약의 강세다. 얘는 이제 명품 사업을 미국의 백화점 센츄리 이십일하고 licensing 계약을 통해서 국내 명품 플랫폼 시장에 진출했다라는 소식도 그 이후에 또 나왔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중호재의 흑자 전환까지 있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주가가 안 내려줘. 여기서 시총이 그래봤자 팔백억 수준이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상을 쳐서 이제 시총 천억입니다. 시총 한 삼, 이게 지금 천억이니까 한 세 배 정도 올라서 사천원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시총이 삼천억밖에 안 되겠죠. 자, 그런 지금 이 상황이다 보니까 예전에 얘가 대북주를 한번 날렸죠. 이천십구 년도. 이때 거의 삼천육백 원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이런 재료로, 어, 재료가, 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아주 위치도 정말로 많이 내렸죠. 계속해서 하락해서 내려왔다가 이제 이 재료 가지고, 어, 거래가 엄청나게 터지면서 밀어올리는데 시총도 얼마 안 되고, 자, 그런 상황이다 보니 오늘 뭐 상 밀어올렸죠. 어, 충분히 밀어올리면 재료다 라고 하고 밀면 그냥 밀 올라가는 겁니다. 세력들이 매집이 많이 되었으니까. 이 거래가 엄청나게 터지면서 계속 매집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일억 주가 넘게 거래가 되면서 웬만한 개인들 여기에서 흔들고 흔들고 해버리면 다 떨어져 나갔겠죠. 세력들이 거의 소나기에 많이 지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밀어 올리면 그냥 계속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상 쳤고 내일도 시작을 하고 뭐 왔다 갔다 좀 흔들겠지만 추세적인 상승이 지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재료가 워낙에 좋은 상황이고 올라가면 갈수록 그 재료가 계속 언론에 더 보도가 되면은 더, 어, 집중이 되겠죠. 아, 그러면 계속해서, 어, 매수세가 붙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근데 단기에는 많이 올라왔죠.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세력 마음이다. 올라갔다가 막 흔들어 대다가 그 다음에 올리든 아니면 또 음봉 하나 만들었다가 올리든, 아, 그거는 이제 세력들 마음이겠지만 아마도 지금의 위치보다도, 음, 계속해서 더 높은 위치까지 밀어 올릴 만한 시간을 두고, 시간을 두고 갔다가 이제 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상이니까 내일은 좋겠죠. 그리고 이제 옆으로 횡보하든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출렁거리게 하든 하겠지만 칠월 달에 완공이 된다 이런 부분이 있고 재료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시총을 충분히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